하민이를 처음 알게 된 건 2013년 MBC 휴먼 다큐 사랑을 통해서입니다. 방송 속 하민이는 구순구개열 흔적이 있었습니다. 윤정희 사모님과 김상훈 목사님 부부는 꽤 많은 자녀를 두고 계셨습니다. 대부분 작은 장애를 갖고 있어 입양이 힘들거나 파양된 아이들을 입양하여 자녀로 맞이하셨는데 2000년 처음 공개 입양을 시작하여 지금은 13명의 자녀들과 함께하고 계신답니다. 저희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목사님 연락처를 수소문했습니다. 그리고 2014년 7월 14일 우린 13살 하민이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하민이는 2017년 첫 수술을 받았고 그 후 성장 상태를 지켜보며 한두 차례의 수술을 더 받았습니다. 오늘은 지난 1월 수술 후 한 달 경과를 보는 날입니다.
테이핑 다시 해야 돼. 이게 이제 27년도니까 나름 좋아했지. 이번 삐뚤어진 거는 얼추 좋아졌고, 입술 올라온 것도 좀 내려왔고, 실제 하는 거는 네가 원하면 해주는데 원하지 않으면 할 필요는 없어. 천천히 생각해. 근데 이제 곧 수술하기 전까지는 조금 미리 생각해서 하고, 입술은 여기 좀 부기 빠진 데는 나중에 다시 보자. 피부가 되게 약하다 내가 보니까. 그래서 벌어지지 않게 좀 잘해야 될 것 같아. 지금처럼 이제 테이핑을 잘 하고, 여름방학 때쯤에 시간이 되면은 그때 수술하든지 아니면은 그때 일정 잡아서 해줄게. 물어볼 거 없고?
그거 방탄소년단 굿즈, 방탄소년단 굿즈 선배님.
응? 아,
<laughs> 감사합니다.
꽤 됐잖아.
하민이가 원장님과 오랜만에 환하게 웃었습니다. 이렇게 웃기까지 7년이 걸렸습니다. 하민이가 우리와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고 합니다.
초등학교 5학년? 뭣도 모르고 엄마 따라 왔는데 되게 오랜 기간 지금까지 병원에서 있어서 되게 신기한 것도 있어요. 무섭진 않았어요. 그냥 긴장? 어렸을 때는 그냥 엄마나 가족들이 다 괜찮다라고 해서 진짜 괜찮은 줄 알았는데 초등학교 가고 그러면서 친구들 만나고 하면서 약간 놀림도 받고 하니까 그냥 가족이어서 괜찮다고 얘기해주는 건가라고 생각을 했는데 원장님 뵙고 난 뒤로는 되게 가족 외에 저한테 너는 괜찮다라고 하는 거는 처음 들어가지고 원장님 뵙고 나서는 되게 좋게 변했던 것 같아요. 구순구개열이라는 알았을 때는 정말 이게 장애라고도 많이들 얘기해서 아, 진짜 내가 근데 지금 수술 받고 이제 원장님 뵙고 하면서 많이 달라졌고 수술도 받으면서 많이 좋아져가지고 긍정적으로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일단은 수술 받은 것도 좋고 눈 한 것도 좋고 방탄소년단 영상 받은 것도 좋아요. 조길환 원장님께 안녕하세요 원장님, 저 하민이에요. 제가 원장님을 처음 뵀을 때 초등학생이었는데 시간이 참 빠르게 지나가는 것 같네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구순구개열로 인해 여러 수술을 받아왔지만 얼굴을 들고 다니지 못하고 엄마 뒤에 숨어있고 사람들을 만나는 것도 무서웠습니다. 근데 원장님을 뵙고 제가 아주 좋은 쪽으로 달라졌어요. 자신감도 생기고 놀림도 받지 않고 친구들도 많이 생기고 당당해졌어요. 다 원장님 덕분입니다. 제가 표현을 잘 못해서 감사하다는 말을 잘 못한 것 같네요. 이렇게라도 원장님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원장님을 뵙기 전에는 정말 내가 특별한 아이인가? 라는 생각을 많이 하면서 울었는데 지금은 아니에요. 정말 원장님께 수술을 받을 수 있어서 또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올해 대학교에 가서 열심히 공부하고 받은 사랑을 어려운 이웃에게 나누어주는 따뜻한 선교사가 되겠습니다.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김하민 올림.
하민아, 다음 여름방학에 보자.